쉽지 않아요, 경자요. <clears throat> 쉽지 않아요, 경자요. <laughs> 어떡해, 나 힘 빠졌어. 어떡해요, 진짜로. 야, 경자역이 쉬운 건 줄 알았어? 너 정신 똑바로 차려. 너 연극 하고 싶어 했잖아. 아, 지금 기회가 왔잖아. 아니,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정신 좀 차려. 네가 지금 체력 떨어진 게 뭔 상관이야? 뭔 상관이야? 네가 체력 떨어지면 경자역 그냥 해준대? 붙여준대? 아니잖아. 너가 힘을 내야 돼. 너 해야 된다고! Okay? Oh my gosh. 너무 힘들어. 야, 정신 차리라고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몇 번째야 이게? 진짜 나 지금 힘 다 빠졌어. <laughs> 근데 네가 힘 빠진 거 어떡하라고. 너가 힘 빠지면 뭐 다 해결이 되는 거야? 너 그래 열심히 했다 이거야? 아니? 너가 기초 체력 훈련 안 했기 때문에 고작 이 정도로 체력이 떨어진 거야. 그렇게 생각해야지. 다시 해, 안 해? 해, 안 해? 해. 할 거지? 해야 돼. 정신 차려. 제발. 화이팅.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화이팅. 이걸로 죽지 않아, 나는. 난 해. 난 해낼 수 있어. 아니, 뭐 하세요? 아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뭐, 안 붙어도 된다, 뭐, 그런 마인드세요? 연습 뭐 대충 하고 실전으로 증명해 보이겠다, 뭐 요따구 마인드세요, 지금? 안 되시잖아요, 연습조차도. 근데 무슨 실전이야! 나 진짜 너무 힘들어. 네가 뭐가 힘들어? 뭐 겨우 얼굴 빨개진 거? 홍조 올라온 거? 지금 코어 다 무너진 거? 어쩌라고. 너 할 수 있어. 너 신은정이야. 너 할 수 있다고. You can do it. I can do it. Oh my God. Cheer up. 할 수 있어. 그래, 지금 이거 하느라 힘 빼는, 힘 뺄 체력 가지고 하겠다, 그지? 당장. 할 수 있어. 너의 모든 사랑이 이거야? <clears throat> 고작 이거야? 너가 할 수 있는 한계치가 고작 이거냐고. 지금 연습 대여 시간 십삼 분 남았어. 너 할 수 있어, 할 수 없어? 해야 돼, 안 해야 돼? 해야 되지. 진짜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해보자, 제발. 진짜 제발 좀 부탁할게. 제발 좀 잘하자. <gasps> 제발 좀 잘하자. 사랑해, 은정아. 나 너 사랑해. 사랑해. 화이팅 해보자. 응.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자. 진짜 제발. 구 분 남았어, 은정아! 오늘은 여기까지. To be continue. 고생했다.